게이트 열리고 출발합니다. 부경제 5경주입니다. 1800m 장거리 질주를 시작하는 12마리의 말들입니다. 이 가운데 3마리가 앞서 나옵니다. 4번 로켄드롤, 3번 청마황후, 2번 해피블루까지. 이 사이 바깥쪽에서 7번 썬더퓨리도 치고 나오면서 선두권 그룹에 합류했습니다. 전진구 기수와 썬더퓨리 바깥쪽에 있고 가운데는 4번 로켄드롤이 모준호 기수와 달리고 있습니다. 안쪽에 3번 청마황후는 김태현 기수와 청마황후, 로켄드롤, 썬더퓨리 선두권 싸움, 뒤쪽에 6번 상상그 이상, 2번 해피블루, 그리고 바깥쪽에 9번 라스트 드래곤이 따라가고 있고 8번 럭키밴드, 11번 바벨하트가 중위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 뒤에는 1번 최강마린, 그리고 12번 밀크데이, 10번 트리플스톰, 5번 퍼스트파크 순으로 달리는 뒷직선 주로입니다. 선두는 모준호 기수와 호흡을 맞추고 있는 로켄드롤 15주 만에 출전입니다. 로켄드롤이 선두를 이끌고 있고 바깥쪽에 7번 썬더퓨리 전진구 기수와 함께 따라가고 2번 해피블루 이성재 기수 안쪽을 파고들었습니다. 그 뒤에는 6번 상상그 이상이 윤영석 기수와 선두권 그룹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곡선 주로입니다. 4번 로켄드롤 모준호 기수 인코스 잡고 7번 썬더퓨리 전진구 기수 바깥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안쪽에 노려보는 2번 해피블루와 이성재 기수, 옆쪽에는 6번 상상그 이상과 윤영석 기수, 바깥쪽에 9번 라스트 드래곤과 최시대 기수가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 코너 진입하는 말들, 4번 로켄드롤 여전히 인코스, 바깥쪽으로 9번 라스트 드래곤, 12번 밀크데이 크게 돌아 나오고 있습니다. 직선주로 진입했습니다. 모준호 기수와 로켄드롤 계속 선두 잡고 있습니다. 단독 선두를 로켄드롤, 그 뒤를 따라가는 라스트 드래곤 최시대 기수와 함께 3연승을 노리면서 선두 자리 빼앗으려 노력하고 있습니다. 300m 남은 직선주로에서 두 마리의 선두 싸움, 4번 로켄드롤, 9번 라스트 드래곤, 최시대 기수와 모준호 기수가 싸우고 있습니다. 뒤쪽에서 다나카 기수와 1번 최강마린이 따라가는 가운데 선두 탈환에 성공한 라스트 드래곤, 라스트까지 힘을 낼 수 있을지. 라스트 드래곤과 최시대 기수 결승선까지 가장 먼저 도달하면서 3연승 달성 성공했습니다. 이어서 로켄드롤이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최강마린 3연승 달성 성공입니다. 가장 어린 3세 수말 6번의 경주에서 4승째를 수확합니다. 그리고 연속으로 3번 연속 우승 성공했습니다. 라스트 드래곤 마지막까지 힘을 잘 지켜냈고 자리까지 빼앗기지 않았습니다. 라스트 드래곤과 최시대 기수, 그리고 로켄드롤과 모준호 기수, 최강마린과 다나카 기수 순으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 장거리 경주, 이 짜릿한 경주 1800m 12마리의 질주였습니다. 다시 한번.